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시아코인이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제 시아코인도 비트의 상승과 함께 엄청나게 강하게 한번 움직였습니다. 지금 이로써 이제 다시 기로에 놓인 순간에 왔기 때문에 여기서 기로들 사이에서 어떤 움직임들과 시나리오들이 좀 나올 수 있는지 좀 체크를 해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시아코인은 계속 우상향 곡선 잘 그리고 가고 있는 거예요. 뭐 여기서 순간적으로 뭐 2, 3일 동안 낙폭을 쳤다라고 하지만 결국 흐름은 변한 게 없다. 어차피 이런 식으로 단기 상승 곡선도 전혀 깨지지가 않았죠. 우선 저점을 높여주고 고점을 높여주는 걸 상승 파동이라고 부르는데 전혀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러운 조정이었을 뿐이고, 더해가지고 큰 흐름상도 이 박스권에서 넘겼잖아요. 그럼 윗구간까지 열려 있는 건데 이 밑으로 빠진 것도 아니기 때문에 계속 이 2층, 1층이라고 치면은 이 영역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장단기적으로 매수세의 힘이 계속 붙어져 있는 상황이라서 뭐 물론 순간적인 변동성이 올라가면 갈수록 커지기 때문에 뭐 여기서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은 제가 이해는 하는데 전혀 변한 게 하나도 없다. 그래서 지금 뭐 그러고 나서 결국에는 자리 다 잡아주고 잔뜩이나 이렇게 이틀 동안 연속으로 길게 빼버렸잖아요. 근데 여기서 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힘싸움하다가 여기 돌파 나온 순간부터 다시 여기 저점 잡았다라는 신호고, 여기 떨어질 때 음봉밖에 없었기 때문에 중간에 매물이 없어요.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에 슈팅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떨어졌던 폭 다 회복시키면서 지금 위에까지 올라온 상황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서 우선 큰 흐름을 보고 계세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뭘까요? 여기서 이제 추가로 돌파를 해주고 추가 파동으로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 추가 파동을 연결을 시키면서 넘어갈 수 있느냐 없느냐, 이제 다운 상황에서 이게 가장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반응들을 좀 봐야 되는데 아직까지 반응상 미루어서 봤을 때는 생각보다 괜찮다라고 보입니다. 아직까지는. 왜냐, 엄청 막 지금 똑같은데 분명히 건드리고 있어요. 과거에 여기서 이렇게 막혔었던 구간에서 지금 똑같은 자리를 건드리고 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막 뭔가 크게 들쑥날쑥하고 막 크게 나오고 그런 흔적이 나오지 않았단 말이에요. 보통 고점이 될 수 있는 신호는 뭐 역대급까지는 아니다라고 하더라도 보통 상단 라인까지 왔을 때 거래량이 좀 크게 크게 터지기 시작을 해요. 단기적으로 보나 장기적으로 보나 이렇게 터지는 지점이 보통 이 고점이 될 수 있는 영역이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거래량이 터져야 조정이 나옵니다. 거래량이 터져야 조정이 나와요. 거래량이 터져야 조정이 나옵니다. 이해가 되셨어요? 즉 거래량이 터져야 이 어느 정도 고점 신호가 완성이 됐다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지금 뭐 거의 안 나왔기 때문에 제가 봤었을 때는 이게 왜 터지면은 조정이 나온다라 그러냐면 거래량은 힘이에요. 힘을 과다 분출시키면 어떻게 돼요? 다시 연료 채우러 가야 되거든. 그래서 이게 보통 힘을 마지막에 피날레 작업할 때 과다 분출을 시키면서 이제 있는 힘 없는 힘 쥐어 짜가지고 폭발적으로 쓰고 거기서 털썩하고 주저앉아 버리는 그런 움직임이 보통 나오게 되는 건데, 비유를 하자라고 하면은 그 움직임이 안 나와서 지금 충분히 가능성 있다라고 보고 있고, 무엇보다 과거보다 매물이 더 늘어난 형상이 아니거든요, 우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글쎄요, 여기서 아직까지 매도 물량이 많지 않아서 충분히 넘어갈 수 있는 가능성은 아직 열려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넘어가든 조금 더 눌러줘도 사실 상관없네. 이따가 이거 디테일한 건 잡아드릴게요. 결국 여기에 매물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추가타는 충분히 보내줄 수 있는 가능성은 열려 있다라고 보이니까 요거 반응 이렇게 해석하시고, 무엇보다 지금 윗각이 좀 열려 있어요. 보면은 왜 열려 있다라 그러냐면 이게 결국에는 이 정도 파동의 힘을 모아가지고 돌파를 만들어주고 끌어올려가고 있는 형상이잖아요. 이 정도 파동을 모아놨기 때문에 이마만큼 올라간다라는 관점으로 봤었을 때 충분히 저는 한 30원대 구간까지는 가능성이 열릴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보통 이 정도 터트리니까 이게 계속 파동 넘기고 파동 넘기는 싸움이거든요. 이게 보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파동을 만들어 놨잖아. 이 파동을 만들어 놨으면 뭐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못 맞추더라도 이 정도는 어느 정도 반영이 돼야 거기서 보통 끝났다라고 보는 거예요. 근데 아직 이게 다 반영이 되지도 않았기 때문에 저는 뭐 한 파 정도는 더 쳐줄 수 있는 가능성은 얼마든지 있다라고 보고 있으니까 그거 좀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되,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를 도달시킬 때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제부터 얘가 지금 시나리오가 그러면은 바로 가는 시나리오, 아니면 찍고 눌렀다가 이렇게 가는 시나리오, 아니면 여기가 결국 깨지고 흐름이 망가지는 시나리오, 이렇게 총 3개가 존재한다라는 건데, 이 1번 시나리오가 가능하려면 지금 여기 18원부터 19원짜리를 돌파하기 전에 이 큰 게 나오면 안 됩니다. 기억하세요. 18원부터 19원이 고점을 확실하게 이격 벌리면서 돌파하기 전에 이게 나오면 매도 물량이 다시 쏟아지고 있다는 소리라서 그때는 바로 못 갑니다. 그래서 그때는 바로 익절을 챙기셔야 되고요. 만약에 이게 나오지 않고 스무스하게 지금처럼 끌어올리다가 여기에서 이격을 벌리면서 그때서부터 힘을 쓴다. 그러면 바로 가는 시나리오가 가능하고 그때 30원까지 보시면 되는 겁니다. 꼭 기억을 하시고, 반대로 여기서 반응이 뜨뜻미지근하다. 그러면 이제 한 번 더 한 수 접고 힘 더 모았다 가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여기 지금 이제 저점 잡은 건데 여기만 깨지지 않으면 됩니다. 여기만 안 깨지는 선에서는 아직 힘이 살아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안 깨지는 선에서는 내가 진입가가 좋다면 얼마든지 홀딩하시면서 보시면 되고, 진입가가 고가권에 있으신 분들은 분할 익절 지금 해놓으시고 나머지는 여기 이탈 안 하는 선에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탈하게 되면은 끝입니다. 여기서부터는 끝이에요. 이제 여기가 고점으로 되게 되는 거고, 깨진 순간부터 한 6원 정도까지도 하락이 나올 수 있겠네요. 물론 저도 바라는 시나리오 아닌데 모르고 있는 것보단 여러분들 무조건 알고 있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요거까지 좀 체크를 해두시면서 지금 흐름 좀 읽어 나가시면은 도움이 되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설명드렸으면은 뭐 이제 다 이해는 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여기서 지금 어떤 포인트를 만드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거 좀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고, 총정리해드리면은 단기 상승 파동 계속 저점 고점 높여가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전혀 틀어진 거 없고요. 더해가지고 큰 흐름상도 이 큰 박스권의 힘이 아직 온전히 다 넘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윗각은 열려있는 상황이다. 최근에 낙폭치고 지금 다시 반등 보여주고 있는데 결국엔 요 언덕자리를 넘어가냐 못 넘어가냐 싸움을 하고 있는 건데 아직까지는 막 매도 물량이 많고 그런 반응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기억하시고, 다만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바로 넘어가는 흐름이 나오려면 포인트, 여기 넘어가기 전에 뭔가 과도한 힘이 분출이 된다거나 하면은 그때는 여기서 매도 물량이 많아진 거기 때문에 가기가 힘들어요. 그땐 그냥 바로 익절을 하셔야 되고요. 그게 안 나오고 스무스하게 이격 벌리면서 넘어가다가 위에서부터 힘을 쓴다? 그건 슈팅 나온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목표가 30원까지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실패하더라도 이렇게 흔드는 건 상관없어요. 흐름 깨진 거 아닙니다. 그냥 힘 모아 가는 거예요. 안 뚫리는 선에서는 계속 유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요 자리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까지는 홀딩하시면서 보셔도 되는데, 진입가가 저가권이면야 버틸 수 있겠지만 고가권에 계신 분들은 이게 버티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진입가가 내가 좀 위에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자리에서 분할 익절 한번 해두시고 남은 물량 가지고 보는 게 리스크 관리상 더 안정적이고요. 여기 깨지면 끝입니다. 나가리입니다. 이제부터는 여기 깨지면 끝이에요, 이번 파동은. 그래서 여기는 절대 안 뚫린 선에서 보셔야 된다. 꼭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 정도면 이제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요까지 해서 말씀을 드리고, 뭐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지금도 변동성이 박스권 돌파하고 나니까 굉장히 크죠. 근데 가면 갈수록 더 어떨까요? 훨씬 커집니다. 그래서 속도는 점점 빨라지고, 속도 말고 이 속임수 봐봐, 이렇게 하다 훅 빼는 이런 속임수도 엄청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때 가가지고 뭘 판단을 하려고 하면 당연히 늦겠죠. 당연히 늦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때 가서 판단하시지 마시고, 속임수에 당하는 이런 뇌동매매하지 마시고, 지금 제가 여기서 라인 다 잡아드리고 해석 다 해드리고 있잖아요. 요거 토대로 뭐 하셔라? 요거 토대로 계획 세워두셔라. 요 계획을 세워두시고 보셔야지만 중간에 길을 잃지 않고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으니까 계획을 반드시 지금 당장 세워두시고 그거에 맞춰서 보셔야지만 중간에 길을 잃지 않고 원하는 방향 갈 수 있다 꼭 기억하시고, 다만 계획이라는 게 무조건적으로 100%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정확하게 맞출 수 있다 없다? 이건 불가능하다. 왜? 시장 상황이라는 게 분명히 중간중간 변수들이 끼게 됩니다. 변수가 끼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변수에 맞춰서 계획을 수정을 해주시면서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정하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 또 하면 금방 하는데, 이게 수정을 지금 하고 싶어도 영상을 지금 찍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는 제가 어떻게든 해드리려고 하는데 다음 얘기나 다음 변수를 제가 지금 어떻게 모조리 섭렵해서 얘기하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영상은 어쩔 수 없이도 실시간성 면에서 좀 떨어진다라는 단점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데 이걸 잘 보완해주기 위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이제 알림방이고요. 알림방은 글로 써드리고 타자로 쳐드리기 때문에 당연히 실시간성 면에서는 압도적으로 좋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림방 요게 장점이니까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뭐 예를 든다라 그러면 시장 상황 설명드리면서 아, 여기서 지금 이런 흐름은 어떻게 해석하면서 보는 거구나. 여기서 추가적으로 올라가게 됐었을 때 볼 수 있는 1차 목표가 어디, 2차 목표가 어디까지 볼 수 있고 잘 움직이다가 중간에 시장 상황 꺾이면서 변수 발생한다 싶으면 중간에 끊어주고 나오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구나. 지금 이탈하게 되면 리스크 커지는 자리들 어디기 때문에 이 밑으로는 절대 보면 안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공부용으로라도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료정보 공유방 알림방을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알림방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게 역시 종목 공유해드리는 걸 가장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종목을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를 매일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목표 수익률은 한 3% 정도에서 10% 정도 사이로 조금 빠르게 움직임 나와줄 수 있을 만한 것들로 그날 수급 들어오는 것들 보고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 거의 매일 나가긴 하는데 정말 장이 안 좋을 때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오늘은 조금 관망하는 게 낫겠다라고 말씀드릴 때도 간혹 있긴 한데요. 그래도 하루에 수급 들어오는 종목들이 한두 종목은 장이 진짜 완전히 무너지는 정도급까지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꼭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빠르게 공략을 해서 이런 식으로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이렇게 종목들도 올려드리고요. 뭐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알림도 드립니다. 이제 종목이 올라가게 됐었을 때 알림도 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하이파이 이런 것들도 말씀을 좀 드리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올려드리고 간혹 가다가 이제 너무 빠르게 턴이 돌아가지고 뭐 올려드리는 족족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게 되면은 뭐 우선 또 관망세 유지하면서 올려드리고 좀 쉬었다가 또 새로운 턴 나오는 거 있으면 또 올려드리기도 하니까 이런 식으로 우선은 종목 공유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료방이라고 해서 저희가 엉터리인 그런 종목들만 막 드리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움직임이 올려드렸는데도 좀 안 나온다 싶으면은 중간에 좀 빠르게 끊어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손절 사인들도 올려드리기도 하고 하면서 같이 서로 간에 교류하면서 진행을 좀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이 종목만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후 대응까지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종목 공유 말고도 이제 여러분들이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종목이 많이 물려 있어요. 우리 업비트 창 이런 것들 한번 켜서 보시면 여러분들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뭐 물론 티는 안 냅니다. 민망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티는 안 내시는데 결국 보면은 다 마이너스 막 30% 이런 것들 수두룩하게 물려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런 종목들도 뭐 언제까지고 가져갈 수만 그냥 화염없이 기다리면서 가져갈 수 없는 거니까 요 중에서 조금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던 애들 중에서는 이런 건 기술적 반등은 금방 나오거든요. 이번 턴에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반등 타이밍이 좀 나올 수 있다 싶은 것들 중에 가망성이 좀 더 있어 보이는 애들 같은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살펴보시라는 차원에서 평단가 관리 안내들도 한 번씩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만약에 내가 한 요 정도에 물려 있어. 근데 이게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는데 내가 대처를 똑바로 만약에 못했다. 뭐 이런 것들도 사인을 보시면서 아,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좀 올려드리기 때문에 이런 데서 평단가를 이렇게 낮춰주셔가지고 올라올 때 빠져나오는 전략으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평단가 안내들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 번씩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종목들 순간적으로 이제 낙폭이 나오는 장에서 특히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올려드리니까요. 이런 것들 같이 살펴보시면서 가시면 좋겠다. 그리고 어차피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이 지금 계좌 안정화부터 좀 시키셔야 돼요. 맨날 들어가면은 맨날 물려 있어가지고 이게 이런 식으로 막 종목들이 막 그 중에 한두 개 정도만 플러스고 거의 대부분 막 마이너스 있는데 요거 종목 공유해드리는 것들을 토대로 같이 여기 한 번에 못 자르거든요. 이런 종목들은. 그래서 한 번에 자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수익 나는 것들로 같이 이렇게 서로 간에 상쇄를 시켜주시면서 천천히 좀 줄여 나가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라는 것도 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이런 것들 같이 참고하시라는 찬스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것만 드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 시황 브리핑도 항상 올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미증시 이런 식으로 아주 상세하게 어제 무슨 일이 있었고 고용지표는 뭐가 나왔었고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그리고 기술적인 흐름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어차피 미증시랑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다 설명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지금 비트코인, 코인의 지금 코인에서 가장 대장격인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들, 어차피 다른 알트 종목들도 대부분 비트를 따라가기 때문에 지금 비트에서 중요한 부분들 아니면 맥점이 될 수 있는 부분들, 지금 흐름들 이런 것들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아주 상세하게 브리핑 다 드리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야간에는 특히나 이 미증시 타이밍에는 엄청나게 또 지표 발표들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가장 메인 지표 발표는 무엇인지, 그리고 요 시간대에 어떤 변동성을 보일 수가 있고 어떤 것들을 좀 주의를 하면서 봐야 되는 건지 그런 것들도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것들도 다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낮에도 올려드리고 오후에 장 끝나기 전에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계속 이런 거 브리핑들도 같이 참고를 하시면서 올려드리는 종목들도 같이 공유받아 보시고, 그 다음에 평단가 관리가 필요한 것들도 있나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시황 브리핑도 같이 제공을 해드리니까 살펴가시면서 서로 간에 교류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조금 더 나은 매매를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여기 아래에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